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 랭글러 사하라 사륜 이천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프 랭글러 이 점 팔 사하라 사륜 디젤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오 년 칠월 등록이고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먼저 후드와 네, 앞 범퍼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휠은 십칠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문콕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어서 타고 오르기 편하고 뒷휠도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에 트렁크는 도어 이런 식으로 개방되어 있고 뒤에 스페어 타이어 하나 더 여유분 들어가 있습니다. 뒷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조수석 휠도 네 짝 모두 거의 기스 상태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윈도우 잠금 버튼 장착되어 있고 시트는 네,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폴딩키로 시동을 한번 걸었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팔만 육천삼백육십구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이고, 네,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액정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라디오, 미디어 버튼 들어가 있고, 메뉴, 네, 오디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는 도어, 도어 버튼 장착되어 있고, 네, 에어컨 나오는 송풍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에어컨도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원한 바람, 네, 잘 나오고 있고, 밑에 보시는 것 같이 룸미러 버튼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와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 경사로 저속주행 들어가 있고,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가측 들어가 있고, 밑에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사륜, 네, 사륜 버튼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 우측은 크루즈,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씨엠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루프 이런 식으로 왼쪽과 조수석 개방을 하면 개방하면 상단 오픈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보시는 것 같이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랭글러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이천팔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올량호 맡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프 랭글러 이 점 팔 루비콘과 사하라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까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스물두 대 검색되는데 키로수 짧은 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 이천십오 년 칠월 팔만 육천 킬로미터 은색, 인천 서구 이천육백구십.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도 이 차량인데 키로수가 수도권에서 가장 짧습니다. 이천십오 년 등록이고 차량 번호 칠칠육삼 번입니다. 은색이고, 음, 사하라 모델입니다. 어, 엔진룸이고, 어, 센터페시아, 주행거리 팔만 육천삼백육십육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음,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장착 들어가 있고, 어, 기어박스와 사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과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용도 이력 없습니다. <coughs> 사고 이력은 없고 단순 교환은 조수석 휀더 하나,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 조수석 있고, 자동차 세부사항 보시면 다 올량호 풀, 어, 올양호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오월 이십육일 날 맡은 차량.
팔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육백구십. 그리고 이천십삼 년 등록, 십삼 년 칠월 등록 팔만 칠천 킬로미터 흰색 루비콘, 어, 마찬가지로 경유 차량이고, 어, 김포, 경기도 김포에 있습니다. 이천오백 판매 가격 나와 있고 루비콘 차량입니다. 음, 엔진룸 이 점 팔 디젤 차량이고 팔만 칠천 킬로미터, 키로수 짧습니다. 시트는 인, 인조, 어, 가죽 시트인지 직물, 직물 시트 같습니다. 직물 시트고 얼룩 시트에 얼룩 있는 거 보니까 직물 시트입니다. 음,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음, 마찬가지로 어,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그래서 무교환 차량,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오백, 그리고 밑에 구만 천 킬로미터는 수원에 있는 차량은 판매된 차량이고, 십사 년 삼월 등록 구만 팔천 킬로미터 회색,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이천오백. 어, 차량 번호가 오이팔팔 차량이고, 음, 성능 마찬가지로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만 칠천 킬로미터, 용도 사고나 단순 없습니다. 단순 없이 깨끗한 차량이, 어, 이천오백. 그리고 이천십삼 년 오월 등록 구만 구천 킬로미터 은색, 어, 경기도 부천에 이천백구십 있고 노란색 있습니다. 어, 십사 년 이월 이천이백팔십. 그것도 국민차 차량이고, 어, 구만 구천 킬로미터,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 십사 년 이월 등록 이천이백팔십, 음, 빨간색 십삼 년 십일만 킬로미터 있습니다. 경기도 의정부에 이천삼백팔십 있고 십사 년 십일 년 마찬가지로 경기도 부천에 있습니다. 어, 서스 같은 경우는, 어, 좀 위에 올라간, 어, 음, 서스 같은 경우는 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미 튜닝되어 있는 차량, 성능 사고 없습니다. 그래서 세미 튜닝된 차량 같은 경우 십일만 킬로미터 삼천오십이고, 흰색 같은 경우 십삼 년 십, 십삼 년 십일월 등록 십이만 킬로미터 흰색, 어, 경기도 수원 이천이백오십, 마찬가지로 은색입니다. 십삼 년 시월 십이만 킬로미터 천, 천칠백구십. 가격이 저렴한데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차량, 어, 차량은 깨끗합니다. 루비콘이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십삼 년 등록, 차량 판매 가격은 천칠백구십, 뭐 십사 년, 십사 년 칠월 등록 마찬가지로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천구백이십이고, 키로수 쭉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같은 경우도, 어, 이천이백구십이고, 어, 십삼만이 삼천오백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풀 튜닝된 차량입니다. 오프로드 뭐 산악용, 음, 다닌 차량 같습니다. 많이 서스가 올라가 있고, 음, 다 튜닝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음, 인치업 되어 있고, 어, 서스도 타이어도 오프로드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배기구 들어가 있고, 어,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튜닝은 있고 적법한 절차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사고는 없고, 음, 단순 교환, 트렁크 lid, 어, 트렁크 하나 교체되어 있는 차량 삼천오백. 그리고 올 튜닝되어 있는 거 마찬가지로 인천 서구에 삼천팔백팔십. 이 차량도 다 튜닝되어 있는 <laughs> 차량입니다. 휠도 인치업 되어 있고 서스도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십사만 킬로 검정색 십삼 년 이천사백오십, 십삼 년 유월 등록 십오만 킬로 마찬가지 이천사백칠십, 어, 삼천삼십만 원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음, 튜닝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프로드용으로 해서 인, 휠도 인치업 되어 있고 서스도, 어, 인치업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밑에 십삼 년 사월 십육만 킬로 이것도 판매된 차량 십구만 구천 가장 키로수가 많습니다. 이천이백구십. 네, 이상으로 지프 랭글러 이 점 팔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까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